그랩을 켜보니까 택시 타고 가는 조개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칸힐을 갈 거예요. 지금 약간 공기가 꿉꿉했는데 여기 오니까 공기 진짜 약한 체질인가 봐요. 너무 더워. 진짜 막 열대어인 같. 저는 페낭 공항에서 조지타운 가는데 버스를 탔어요. 요금은 이 점 칠 링깃. 만약에 택시를 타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나와요. 지금 제가 그랩을 켜보니까 택시 타고 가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버스 타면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굳이 빨리 가는 방법을 택하지 않고 그냥 저렴하게 여유 있게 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나름 이 로컬의 그런 감성을 느끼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공항에 딱 비행기 내렸을 때 다섯 시 오 분이었는데 아, 비행, 아, 버스 놓쳤다, 망했다 했는데 구글맵에 검색하니까 버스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버스가 마침 오고 있었어요. 그 버스 타는 장소는 출국장에서 나와서 택시 타는 곳, 막 버스 타는 곳 이렇게 있거든요. 거기서 앞쪽으로 많이 건너지 마시고 한 번만 횡단보도 건너서 왼쪽으로 돌면은 버스 스탑이 있어요. 거기서 바로 사백일, 이를 타거나 백이 번을 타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거스름돈은 걸러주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캐시를 맞춰서 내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냥 뭐 삼 링깃 이렇게 내도 상관은 없더라고요. 여러분, 드디어 버스를 내렸습니다. 추 제티에서 내렸어요. 여러분, 저는 드디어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하이. 방은 요렇게 생겼어요. 일 박에 삼만 오천 원 주고 예약했습니다. 화장실. 오, 이렇게 있고 세면대 있고. 머리카락 뭐야? 존나 개극혐이네. 진짜 상태 씨. 참담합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말레이시아 저렴하다더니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가치인가? 씻어야겠어요. 너무 덥고 지금 땀에 쩔어가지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안녕. 어, 클램 차우더 처음 먹어본데 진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엄청 뜨거운 느낌이. 조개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음, 음, 짜지도 않고 조개살이 꼭꼭 씹히는 게 맛있는데요? 빵에 찍어서. 와, 저의 드링크가 나왔어요. 뭘 시켰는지 이름을 까먹었네. 사이즈가 엄청 앙증맞다. 맛있는데? 완전 상큼해. 오, 맛있겠다. 직접 화덕에서 구워가지고 맛있겠네. 오.
Yeah, we're waiting for satay. Yeah. 웨이터분도 너무 친절하시다. 음. 사테도 나왔어요. 여러분, 사테가 나왔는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완전 촉촉하게 구워졌어. 이렇게 사테 소스에 발라가지고 같이 먹으면 짱 맛있지요. 여러분, 여기 더 로프트 진짜 강추해요. 어, 사람들이 많은 곳에는 이유가 다 있어요. 이거 스프도 너무 맛있고. 근데 어떡해? 반밖에 안 먹었는데 지금 벌써 배부르기 시작했어. 요렇게 비용은 나왔습니다. 백구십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저희 추천 레스토랑 여기입니다. 이제 밥도 잘 먹었겠다. 호텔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제가 어제 쿠알라룸푸르에서 페낭 올 때 추가 수화물 십만 원치 결제했거든요. 지금 저는 페낭이고 내일 페낭에서 랑카위로 또 이동을 하는데 에어아시아에서 딱 가방 하나에 칠 킬로그램만 추가가 되어 있어요. 십오 킬로그램에 한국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 해요. 이렇게 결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진짜 맵다 매워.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코스로 페낭힐을 갈 거예요. 지금 페낭힐을 가려고 그랩을 불렀습니다. 페낭힐 도착했어요. 그랩 타고 오니까 완전 쉽게 올 수 있네. 여러분, 여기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대요. <laughs> 저는 express 티켓, 어, return 티켓으로 해서 사십 링깃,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티켓을 샀어요. 페낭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뭔가 설명이 많이 되어 있네요. 저는 아마 다음 train을 탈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잘릴 것 같은데. 제 앞에서 이렇게 딱 잘렸어요. 저기 앞에 있는 데 앉아야지. 빨리 다녀와라. 뭐야, 쟤네 열차 가고 지금 딱 사 분 기다렸는데 벌써 왔네요. 대박. 저는 저기 앞쪽 자리를 사서 할 겁니다. 저 원래 페낭에서 드론 날리고 싶어서 드론 가져왔는데 no drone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드론을 날리지 못할 것 같아요. 음식.
오, 금방 도착하네. 오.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view가 아주, 보자 보자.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맑진 않네. 약간 뿌옇게 보인다. 오, 공기가 뭔가 달라졌어요. 아래는 약간 공기가 급급했는데 여기 오니까 공기가 엄청 fresh한 느낌인데. 음, 우리가 지금 여기 있네. 여기서 페낭힐을 보는 거군요. 아래 내려갈 수도 있고. 와, 너무 더워서 뭐 좀 먹어야겠어. 여기 뭐 파는구나, 과일 같은 거. 그래서 더위에 진짜 약한 체질인가 봐요. 너무 더워. 여기 페낭힐 화장실에 휴지도 있고 물로 씻을 수도 있어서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여기 페낭에 올라오는 이유가 view를 보는 것도 있는데 여기서 제일 높은 포인트에서 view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 진짜 막 열대우림 같이 생겼어. 숲이. 여기저기 공사를 많이 하네.
Where are you guys from?
Korea?
Korea.
Yeah.
Welcome to Malaysia.
Thank you. <laughs> 요금은 일 인당 육십 링깃이에요. 여기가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면 된대요. 오, 나름 꽤 뭔가 코스가 있네. 야. 저희가 지금 일 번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요 큐알을 스캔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스캔을 하고 들어가서 여기 끝에 라인까지 쭉 갔다가 여기서 티켓을 보여주면은 buggy car로 여기까지 데려다 준대요. 그리고 십오 분에 한 번씩 있다고 해서 아, 조용하니 좋다. 육십 링깃이면은 모노레일보다 더 비싼데? <laughs> 근데 올만한 것 같아요. 뭔가 저기 입구랑은 다르게 엄청 조용하고. 와, 여기 다리 진짜 멋있다. 지금 바람이 약간 살랑살랑 불고 있거든요. 음. 새소리도 가만히 듣는 것도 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 여기로 왔고 안에 화장실도 있고 저는 여기를 갈 겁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데가 스카이워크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죠? 오, 마침내 여기 올라왔어요. 이렇게. 와, 근데 여기 계단까지 올라가면 <laughs> 좀 빡세네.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름의 연속이에요. 여기 좀 올라오니까 점점 바람이 불어요. 과연 제가 여기 올라오면 얼마나 좋은 view가 보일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어. 어, 시원해. 날씨가 맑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오, 근데 뭔가 <laughs> 개인적인 느낀 점인데 뭔가 이 숲에 이렇게 아이언으로 된 어떤 구조물이 있는 게 약간 이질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view를 즐기는 것도 좋긴 한데 네, 꽤나 안정적입니다. 무섭지 않아요. 엄청 특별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거 진짜 고사리 아니야? 한국에서 있는 고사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신기하다. 음, 기념품도 이렇게 여기서 살 수 있나 봐요. 기념품 샵을 지나서 이렇게 오십 미터만 나가면은 버기카가 온대요. 왜 처음에는 되게 더웠는데 지금은 엄청 시원하고 공기도 상쾌하고. 버기카로 가면 금방 갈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가니까 너무 시원하네. 시티가 완전 다 보이네. 아, 배고파. 점심 레스토랑에 도착했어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오, 상큼하고 맛있다. 요거는 탄두리 치킨 비리아니. 얘는 몰라요. 커리인가? 얘는 crab soup. 얘는 몰라. 잘 먹겠습니다. 이 crab soup이 진짜 궁금했어요. 맛있다고 하길래 접시에다가 부어서 먹는 거라는데요. 양이 적어 보이는데 먹기 전에 항상 손은 닦아야 돼요. 아, 치킨 한번 먹어볼까? 제가 탄두리 치킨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호주 있을 때 가끔씩 또 해 먹었었어요. 음, 합격. 날리는 쌀. 아, crab soup이 약간 인도 향신료 냄새가 나면서 매콤하면서 비리아니 밥이랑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같이 나온 이 소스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얹어서 치킨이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돼요. 초토화시켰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여기 막 입구에 도착을 했는데 하수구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아, 냄새. 일단 냄새가 너무 심해요. 물 썩은 냄새. 유튜브에서 보던 그 view. 여러분, 저는 거니프라자에 왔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고 여기가 천국 같아요. 저는 진짜 이런 곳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가 봐요. 로컬 스타일은 저에게 너무 힘듭니다. 아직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 한번, 아, 배가 고파서 이제 저녁이거든요. 벌써 여섯 시 다 돼가는데 맛집을 한번 찾아볼게요. 오, 웨티슈 주는 게 처음이야. 네, 잘라날라 야시장에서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시켰고, 얘는 팟타이, 제로 콜라. 젓가락을 안 줘서 약간 불편하긴 한데, 와, 살 진짜 탱글탱글. 배 터질 것 같아요. 요거 남은 메뉴는 포장했습니다. 아, 진짜 여기도 tax를 너무 많이 떼네요. 십육 퍼센트? 와, 대박이다. 얼마 썼지? 여기서 한국 돈으로 육만 삼천 원 정도 썼네요. 여러분들 미니소에 구경 왔는데 루피가 이렇게 딱 너무 예쁘게 있어요. 그리고 짱구 이런 인형 한 번도 못 봤는데 너무 귀여워. 미니소는 다 사고 싶어. 여기 블랙핑크 인형이 이렇게 있다니. 지수, 리사, 제니, 로제. 우와, 이런 거 다 사고 싶어. 너무 예쁘다. 컬러도 귀엽고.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아, 스티치 진짜 커요. 이거 얼마야? 진짜 크다. 너무 귀엽다. 아, 여기 맛집이 진짜 많네. 맛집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뭐가 많아요. 와, 여긴 처음 아까 여섯 시에 왔을 때부터 사람이 이렇게 많았는데 아직도 이렇게 많네. 웨이팅 장난 아니다. 어, 뭐가 많네. 나는 과일을 사고 싶은데. 제가 이걸 사 먹었는데 맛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달진 않은데 얘가 로우 팻이어가지고. 근데 저걸 먹을까 고민 중인데 저것도 맛있거든요. 완전 걸쭉하니. 망고라씨가 제일 맛있긴 한데 망고라씨가 잘 많이 팔렸네. 재밌다, 마트 오는 거. 아이스크림도 있고. 여러분, 제가 또 왓슨스 왔는데 와, 진짜 국뽕 대박이다. 왓슨스 이렇게 So far so good. 안녕하세요. 한국 화장품 존이 있어요. 아, 너무 기분 좋은데? 여러분, 오늘 아침부터 엄청 걷고 먹고 보고 자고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 내일은 이제 페낭에서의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 카메라 다시 켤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거니플라자에 다시 왔어요. 런치타임이어서 줄 선 데가 많아가지고 저는 그냥 여기 Vietnamese 레스토랑 왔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세 개 시켰어요. 엄청 큰데? 사이즈가? 약간 새콤한 소스 들어있고 안에 야채가 듬뿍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야채 너무 좋아. 우와, 가루가 엄청 떨어져요. 사람들 반미 왜 먹는지 알겠다.
안에 소고기랑 뭔가 실같이 약간 나뭇가지 같은 게 들어있네.
우와, 얘 진짜 한국식 갈비찜 같이 생겼다.
이 나왔어요. 분짜 같은데? 맛있겠다.
아, 진짜 같이 생긴 이 누들. 음, 새콤하고 맛있다. 약간 새콤새콤한 소스에 무겁지 않은 맛. 야채 스프링롤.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luggage를 사가지고 luggage 셀프로 보내려고요. 랑카위로 가는 길.
여러분, 저는 지금 페낭 공항이고요. 이제 랑카위 가는 비행기를 타려고 해요. 이따가 랑카위에서 뵐게요. 안녕.